마시고. 그러니까 마취는 안 하시면 굉장히 아파하시니까 하는 사람 받는 사람이 다 거부 반응이 있거든요.
사고를 쳐고.
그러니까 어, 하실 수 있으면 최대한 하세요. 근데 한 삼십오 분에서 사십 분을 두시는 게 좋습니다. wrapping을 하시는 게 효과가 크세요.
이제
아니요, 이건 콜라겐이에요. 일단 콜라겐으로 한번 해서 전체적으로 만들어 피부를 좀 재생을, 예,
아, 지금 저 앰플 말씀하시는 건가요? 앰플은 이따 여기 실장님께 상담을 받으시면 되세요.
뭐예요?
지금
시켜주시고, 네,
콜라겐이요?
콜라겐 앰플 하시는 거예요.
시-, 재생을 한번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피부톤 한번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물광으로 들어가시면 순서적으로는 제일 좋겠죠. 그래서 일단 화이트닝보다는
그리고 MTS, 엠티에스는 한 번을 해서 효과는 전혀 없습니다.
잠시만요. 그, 이거 찍은 거를 저희 성윤테크 홈페이지에 올려놓을 거니까요.
네. 네.
그때 보시면.
성윤테크를 치시면 자료실이 있어요.
어디요?
성윤테크.
성유.
네. 이 기계를 만드신 곳이에요.
기계 만든 회사.
음.
근데 거기에 보면 자료실을 다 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지금은 이렇게 그냥, 예, 보시고.
지금 몇 단계예요?
어, 이게 예, 영 점 삼 밀리미터.
원장님 어떠세요? 아프세요? 예. 바늘 자체가 굉장히 저희는 핸들링만 하면 돼요. 이렇게 움직여만 주면 돼요. 바늘은 보-, 얘가 알아서 정확한 깊이를 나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바늘 저 캡이 닿아서 그대로 움직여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좀 주름 있는 분 조금 더.
신기한 게 이거는 절대 흉터가 없어요.
방금 마취용도 발라주신 거예요?
네, 네. 아까 발라놓은 거예요. 사십 분.
신기한 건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더라도 상처가 나거나, 예, 그런 현상이 전혀 없고요. 그 프락셀이나 이런 거를 병원에서 하시면 벌집 모양으로 딱딱 찍히죠.
네, 네, 네.
왜냐면 그것들은 잘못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사선이나 아니면 뭐 이렇게 움직여 대면 살이 찢어져요.
음,
스크래치가 나요.
예.
음.
그리고 그 상처가 오래 남아요. 그리고 그 프락셀 하고 오신 분들 보면 벌집 모양으로 한 이 주 남아 있어요. 근데 이, 이런 지금 저희가 사용하는 이 엠티에스는 그런 현상이 전혀 없어요.
여기 피가 나더라도 그 구멍을 뚫어서 거기서 피가 이렇게 송글송글 맺, 맺혀 나오는 피이기 때문에 아,
음. 약간 바늘이, 바늘 비싸요.
네. 바늘은 예, 삼십 개에 십이만 원이에요.
개당 사천 원입니다.
그렇게 해도 다른 오토 MTS 바늘, 일회용 바늘에 비하면 굉장히 저렴하더라고요.
바늘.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 저희 세미나에 이제 샵에 그 수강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병원에서 배우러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희는 일회용을 사용하고 롤러 타입이 위생, 아무리 삶아도 절대로 그 안에 묻어있는 이물질은 안 지워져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위생적이면서 아주 좁은 부분까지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인중 같은 경우에는 접근을 안 하시는 겁니다. 여기는 극소잖아요. 극소. 예, 잘못 맞으면 죽을 수도 있다는 건 그만큼 혈관이 많이 지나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피하셔서 하시면 되고요. 눈 밑도 너무 가까이 가시면 다크서클 내려오는 이유가 혈관이 밀집돼 있어서, 눈 밑에 잘못하시면 여기가 파랗게 멍이 들죠.
자, 아까 좁은 부분 이렇게 살짝 코 옆을 제끼셔서 이 안으로 이렇게 작업하셔도 돼요.
예, 롤러로는 할 수 없는 그런 거죠.
다 닿거든요. 좁은 부분까지.
그러니까 앰플도 사실 굉장히 적게 들어요. 왜냐하면 저 안에 캡이 그 안에 굉장히 이렇게 단면이 작잖아요. 그리고 그 안에 약간 모아지는 현상도 있어서 쭉 되는데, 롤러 타입은 거기에 묻는 앰플이 더 많죠.
조금 더 이마보다는 따가우실 수 있거든요. 길이를 조금 더 뺐어요. 이마는 워낙 피부가 얇으셔서 제가 영 점 삼으로 봤는데 볼 쪽은 영 점 오.
이게 지금 바늘이 깊이 가요? 여기?
아, 아니요. 이건 단수고요. 항상 일정한 그 속도하고 세기고 요걸로 맞춰요.
속도.
그건 이따가 정확히 다시 알려드릴게요. 지금 시술만 빨리 해야 되니까.
지금 육안은 안 보이지만 무수한 구멍이 일 분에 약 구만 번의 지금 구멍이 지금 뚫리고 있는 겁니다. 일 분, 일 분만 해도.
파란 부분이 바늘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부분 본체고요. 그 옆에 투명한 부분이 캡인데 그 캡이 피부에만 정확히 밀착이 된 상태에서 롤링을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띄우지도 마시고 너무 깊이 누르지도 마시고 그 캡이 닿은 상태에서만. 정확히 그러면 그 내가 원하는 미리수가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설계가 돼 있어요. 지금 이렇게 약간 붉은 현상이 나시는데 진정하고 나서 팩 뜨고 나면 훨씬 가라앉아 계시고요. 그 다음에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지나면 거의 다 가라앉으시는 것 같아요. 보통. 대신 이제 어디를 빼먹거나 하지 않고 꼼꼼하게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겠죠. 그래도 양은 듬뿍 써주시는 게 아무래도 효과는 더 크겠죠.
보통 이렇게 손님들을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모델을 해드리고 나면 그 날부터도 느낌이 오지만 보통 하루 이틀 지나면 굉장히 다르시대요. 그래서 만족도가 크시더라고요. 하고 나면. 코 쪽은 혈관이 많아서 조금 더 따가우실 수 있어요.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피가 거의 안 나기는 하시는데 분명히 영 점 오 밀리미터가 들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피부 안으로. 이제 바늘 공정 자체가 끝이 워낙 깔끔하고 날카롭게 잘 돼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건강한 피부는 이렇더라고요. 얇으신 피부는 어제 저희 이사님 같은 경우에는 피가 좀 많이 나시는 피부였고 얇아서.
사진을 찍어요. 기계적으로 그냥 타사 기계들에 비해서 이렇게 소음이 훨씬 적기 때문에, 네.
진짜 조용하죠.
그렇지만 파워는 타사보다 두 배가 넘습니다. 일 분에 한 오천 번 정도 움직이는 거예요.
네? 아, 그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피부샵에서 하느냐 병원에서 하느냐 그 차이가 사실 바늘의 깊이거든요. 영 점 삼 밀리미터는 자가로도 해요. 요즘에 MTS 하면 딱 인터넷 쇼핑몰에서 자가로 할 수 있는 앰플과 MTS 기계를 다 팔아요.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손님하고 상담을 하실 때는 영 점 삼 밀리미터 정도 들어갑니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셔야죠.
이거는 영 점 오 밀리미터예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영 점 삼 밀리미터 이하면 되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일 밀리미터까지는 들어갈 수 있어요.
원장님도 이게 자가로도 가능하거든요.
그렇지만 손님하고 상담을 할 때는 영 점 삼 밀리미터까지 피부샵에서 쓸 수 있거나 자가로 할 수 있는 범위까지 갑니다라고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요.
기계가. 그러니까 오셔서 하시게 되면 앰플을 하신다면 다음번에 화이트를 쓰시면 돼요.
어, 근데 이제 하다 보면 욕심을 내는 손님들한테 조금 더 그러면은 손님의 동의하에 좀 더 들어갑니다. 이렇게 할, 하기 나름이세요. 그러니까 이걸 하고 나면 그러니까 다 하실 줄 아는 분들이라 저희가 좀 그렇지만 핸들링을 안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냥 앰플을 충분히 넣어주고 예, 보습 정도, 진정 정도만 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 반영구를 하고 왁싱을 하는 저희 수강생들도 몇 분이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가셔서 재생 앰플을 정리되는 기간 동안 매일매일 듬뿍듬뿍 바르세요. 그러면 정말 효과가 훨씬 크시더라고요.
그리고 피부 관리하시는 것보다 힘도 덜 들고 비용, 수익은 훨씬 높죠.
그 기계는 정말 소리 들어, 일, 첫 번째로 보여지는 소리만 들어보셔도 아시지만 굉장히 정교하고 소리가 조용하면서 바늘의 흔들림이 없어요. 이거는 지금 MTS 바늘이라서 저희가 보여드리기도 너무 힘들지만 그냥 원 피, 쓰리 피 들어가는 반영구 바늘도 전혀 흔들림이 없어요. 그래서 뭐 어떤 분들 아이라인 하면서 애 낳는 것 같이 아팠어요. 근데 이건 전혀 아프지가 않아요. 피도 한 방울도 안 나고 두 번만 지나가고 좀 잡아야 되기 때문에 어 그냥 이 주 후에 이 차 엠예요. 사실 기미가 올라오고 이런 피부들이 건강한 피부랍니다. 근데 이제 저희는 그게 별로 안 좋으니까 그걸 좀 잡아주기 위해서 화이트닝하고 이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걔가 본능적인 반응을 하는 거지 나쁜 거는 아니거든요.